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거룩한 그루터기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거룩한 그루터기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주를 향한 이런 용기 있는 신앙의 용사들이 이 시대에 넘쳐나는 목포주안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육 장 일 절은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번성했던 유다가 이제 멸망의 길을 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웃시야는 남유다의 열 번째 왕이고 열여섯 살의 왕위에 올라서 오십이 년간을 예루살렘을 통치하면서 남북을 통틀어서 가장 오랫동안 통치한 그런 왕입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그 아마샤의 통치를 잘 따라서 나라를 다스렸고, 그리고 당시의 선지자였던 어, 스가랴의 조언도 잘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라를 다스렸기에 영토가 확장되었고 막 소출은 많았고, 그리고 그 소식이 이집트까지 명성이 날 정도로 어, 그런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졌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라가 부강해지고 평안해지자 교만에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교만의 시작점이 무엇인가? 성경은 그 교만의 시작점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스가랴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는 것, 그것이 교만의 시작점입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교만과 부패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사건을 기록한 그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만이 할 수 있었던 그 분향하는 일을 스스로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당시 제사장이었던 아사랴, 스가랴라고도 동명이인인데 이 제사장이 팔십 명의 용감한 그 제사장들을 데리고 왕을 따라가면서 만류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웃시야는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계속 막아서는 이 용감한 제사장들을 향해서 화를 내기 시작을 했고, 그 와중에 이마에 문둥병이 생겨서 이것을 본 제사장들이 어, 이, 어, 웃시야를 성전 밖으로 내어쫓고 결국에는 나병에 걸려서 말년에 별궁에서 생활을 하다가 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육 장 일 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말이 바로 이런 배경입니다. 번성했던 유다가 이제 쇠락의 길을 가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왕족 출신이었고 왕과는 아마 사촌지간이었기에 가까이 웃시야와도 가까이 지냈을 것이고 나라가 이렇게 부강했었던 이 모습을 계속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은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는 소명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사야는 이 국운이 이렇게 기울어가는 이러한 시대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일이면서도 사실은 감격스러운 그런 일이지만, 나라가 이렇게 국운이 소멸해가는 이런 시대에 부름을 받는다라는 이 사실은 뭐냐면 그 길이 어떤 길이다? 고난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고난의 시기라고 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사람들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황금 시기에 부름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있었지만 멸망해 가는 것 같은 이런 시기에 부름을 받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구십 년대 초부터 한국에서 전도사 생활을 시작을 해서 구십구 년도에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부터 담임 목회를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십팔 년 동안 한 교회를 목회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엘에이, 엘에이에 한인 이민 목회를 시작을 할 때는 이미 교회가 이 정체를 넘어서 쇠퇴하기 시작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리고 십팔 년이 지난 지금은 교회가 계속해서 문을 닫고 있는 이런 시기입니다. 전성기에 목회를 저는 시작을 한 것이 아니라 쇠퇴기에 목회를 시작을 한 것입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한국이 제가 칠십 년생인데 태어나면서부터 저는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한국교회 변화 과정을 저도 다 지켜보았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부흥의 시기를 저도 다 지켜보았습니다. 다시 그 시대처럼 한국교회가 복음으로 활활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엘에이 한인 이민 목회가 더 좋아질 수 있을까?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렇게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교회의 현실은 문을 닫고 있고 성도는 줄어가고 있고 신앙을 지키며 이 땅을 산다는 것이 더욱 어려운 시대가 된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떤 시대냐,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보다도 내가 속한 이 시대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구군이, 구군이 기울어가는 시대 안에서도 신앙의 그루터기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거룩한 씨로 이 시대가 어떠하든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에도 거룩한 씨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사야 시대는 나라가 초토화되고 포로로 끌려가는 수난을 그렇게 겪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 번 들어서 다 압니다. 하지만 그 바벨론 포로기 안에서도 어떤 일이 있었어요? 거룩한 그루터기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좌절의 시대에 소망을 불러일으켰던 환상의 선지자 에스겔이 있었습니다. 풀무에서도 신앙을 이겨낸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민족을 구한 에스더 같은 이런 사람들이 절망의 시대에도 거룩한 그루터기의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의 한인 이민교회 그리고 한국의 교회도 미래는 그렇게 결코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시대가 불안, 불행하다고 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시대냐보다 이 시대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전의 영광이 우리에게 재현되지 못한다고 하여서 실망하지 않습니다. 제가 모 목사님을 뭐 밑에서 사역을 어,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감히 어, 목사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는 않지만, 모 목사님은 사실은 존경받아야 될 목회자상이시라고 저는 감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팔십삼 년에 목포 주안교회를 개척을 해서 한 교회를 이제 사십이 년을 목회했다라고 하는 것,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존경을 드려야 한다. 후배 목회자로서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도 존경을 드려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어제가 담임 목회 목사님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날이잖아요. 예배를 준비하고. 근데 오후에 저희를 위해서 황제 관광을 시켜주셨어요. 황제 관광. 목사님의 차를 타고 친히 최고의 해설을 해 가시면서 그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 가서 자랑할 거예요. 저는 목포 황제 관광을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오는 사람을 따뜻하게 항상 맞아주셔요. 그리고 목포 주안교회는 목사님이 목회를 하는 동안 목사님의 아들의 피가 드려진 교회입니다. 주를 위한 헌신의 피로 아들을 드린 교회다라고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저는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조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선교지보다 더 힘들다는 이민 목회를 눈물로 그렇게 하던 중에 아직은 젊었던 마흔한 살의 아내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순교의 피를 받으시려면 제 피를 받으시지 왜 아내의 피를 요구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에게 부르짖었어요. 그렇게 부르짖었기에 목포 주안교회를 목회하시면서 아들의 피가 뿌려진 이 교회가 얼마나 귀한 교회인지 저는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 생명을 드린 것 같은 그런 목회이기에, 그래서 어떤 시대를 마주하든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둡고 두려운 시대일지라도 내가 어떻게 서 있느냐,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신앙의 그루터기가 된다면 이 시대가, 이 시대가 기독교를 비난하고 기독교인이 줄어드는 시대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의 남은 종주국이다라고 자처하는 미국도 이제 기독교가 점점 그 힘을 잃어가고 있고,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제 더 이상 기독교를 어떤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의 종교적 취향 정도로 그렇게 취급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온 땅을 덮는 이 능력을 권능을 가지신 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루터기 같이 남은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 나의 순종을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나에게 대한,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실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신앙을 평가할 때 숨겨둔 비밀 무기와 같다. 신앙은 뭐와 같다? 숨겨둔 비밀 무기와 같다 라고 그렇게 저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언제 그 진가를 발휘하냐면 신앙이 어려울 때, 어려울 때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이 뭐 숨겨둔 핵이라는 비밀 무기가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무기가 있는 거예요? 신앙이라고 하는 무기가 있는 거예요. 김정은의 핵보다 더 큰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런 신앙의 무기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신앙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비밀 무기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 발걸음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기를 이렇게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항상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세상이 주님을 외면하는 시대라고 할지라도 주님이 찾으실 수 있는 그 마지막 대안이 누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 마지막 대안이 내가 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시대의 마지막 대안이 내가 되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곳에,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가 주님의 그 대안과 자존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그 남은 자존심이 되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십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크게, 나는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하나님의 자존심이에요. 이 시대에 누가 그루터기일까? 어떤 사람이 그루터기일까? 첫째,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그루터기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존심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민족적으로 큰 위기를 봉착하게 되었을 때 그 위기 속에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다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우리 삶에 있어야 합니다. 저는 천구백칠십 년 충남 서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천구백육십 년 초에 처녀 때부터 이제 경상도에서 태어나셨는데, 처녀 때부터 경상남도 지역의 전체 여름 성경학교 교사 수련회 모임에 그렇게 참여할 정도로 열심이셨습니다. 처녀의 몸으로. 그래서 지금도 제가 가지고 있는 흑백 사진, 요만한 사진들이 여러 장 있는데 거기에 여름 성, 경상남도 지역 여름 성경학교 교사 수련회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파서 쓰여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저희 어머니는 하얀 저고리에 까만 치마를 입고 있었고, 함께 계신 여러 어, 남자 어른분들 수염을 이렇게 기르셨는데 갓을 쓰고 그렇게 그 사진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녀의 몸으로 설교도 하실 정도로 그렇게 열심이셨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의 그 신앙을 그냥 뒤에서 다 지켜보고 그리고 자랐습니다. 충청도에서 태어난 저는 당시 이제 저희 아버님 과수원을 하셨는데 그 지역에서는 이제 당, 그 당시로는 컸습니다. 만 삼천 평 정도 되는 거였으니까 당시는 되게 큰, 그래서 과수원을 하셨던 턱에 저희 집에는 항상 먹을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삼십 분을 걸어야 읍내, 읍내 읍소재지가 있었고 그 읍내에 순복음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순복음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어머니 어, 말씀에 의하면 어느 해는 교회에 이제 손님, 강사와 손님들이 다녀가셨는데 오십세 명이나 세 분이나 다녀가셨는데 그 손님을 어머니가 다 그렇게 집에 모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또 생각을 하면 저희 집의 최상급 사과는 어떻게 한지 아세요? 파는 게 아니에요. 최상급 사과는 항상 교회.
그리고 밥을 하기 전에는 항상 성미를 탁 떠서 그 성미통에 항상 담으시고 그 모습을 계속 지켜. 여러분 기억하시죠? 파란 성미통 이렇게 뚜껑에 십일조 있고 이렇게 됐던 그 성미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저는 이런 우리 윗세대 어른들의 신앙의 모습을 저는 기억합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큰 손실이 뭘까? 한국교회의 가장 큰 손실? 이런 믿음의 어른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단한 삶 가운데서도 오직 말씀과 기도로 그 신앙을 지켜오던 신앙의 어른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이 한국교회의 가장 큰 손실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 살아계심을 삶으로 흔들림 없이 보여줄 수 있는 어른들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토요 새벽 기도회를 참여를 했었습니다. 네 시 한 사십오 분쯤인가 엘리베이터를 딱 타려고 하는데 모자를 쓴 젊은 청년 하나가 이렇게 탁 손에 성경을 들고 바로 저희 앞에 딱 왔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탁 같이 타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사실은 저희 입에서 아 하는 감탄사가 나왔어요. 네 시 오십오 분에. 많은 사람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어마어마한 메가처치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젊은이 하나라도 괜찮습니다. 신앙의 어른들의 모범이 이렇게 물려지는 이런 교회가 되면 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누가 그루터기일까? 성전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그루터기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그루터기일까? 두 번째, 끝까지 남는 사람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그루터기라는 사실입니다. 십일 절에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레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버림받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 끔찍합니다. 열의 아홉이 끌려갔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힘없는 사람들만 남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라가 끝장난 듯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다 잘려나간 것 같은 그 나무의 그루터기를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우리 가정의 그루터기가 되면 우리의 가정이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내가 목포 주안교회의 그루터기가 된다면 기독교가 어려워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교회가 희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기도의 그루터기, 새벽 제단의 그루터기, 교회를 지키는 그루터기가 된다면 그루터기 같은 나로부터 하나님이 소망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그루터기일까? 세 번째, 사명을 발견하고 사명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그루터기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외칠 것인가? 하나님이 이렇게 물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실 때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시대가 어렵다고 할지라도 사명이 있으면 쓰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그 그루터기일지라도 사명이 있으면 반드시 살아난다는 사실입니다. 사명은 그래서 축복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사명은 축복입니다. 시대가 어떠하든지 사명이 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절망적으로 쇠퇴해 간다고 걱정드립니다. 이런 흐름은 우리 한 개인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흉년이 와도 종자씨가 있으면 새로운 생명을 기대할 수 있듯이 이곳에, 이곳에 거룩한 그루터기가 있으면 됩니다. 세상이 어떠하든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있는데 그 도구가 뭐냐면 부패하고 세상과 타협한 유명 인사가 하나님의 도구가 아닙니다. 그 도구는 바로 그루터기인데 그 앞에 뭐가 붙었어요? 유명한 그루터기더라. 재력이 풍부한 그루터기더라. 하나님의 도구는 거룩한 그루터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 흘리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그루터기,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나 한 사람이 이 주안교회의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면 이 교회는 생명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미국 이민교회가 복음의 최전방이다, 복음의 최전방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 있는 그 이민 목회지가 복음의 최전방이에요. 여러분, 전투의 최전방이에요. 포탄이 빗발치는 그런 최전방에 피 묻은, 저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피 묻은 그 전투복을 입고 소대원들을 돌아보며 이 야전 소대장으로 그렇게 적진을 향해서 아직 여전히 살아있는 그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불신의 세상을 바라보며 내가 굴하지 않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사명감이 있습니다. 복음에 대한 최전방이다 라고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무게 앞에 곳곳이 내가 서 있으면, 나 먼저 거룩함을 그렇게 유지하고 있으면 이것이 생명, 이것에서 생명력이 유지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심판을 이야기하지만 아픈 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소망의 책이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루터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한 사람이었지만 그 단지 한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살린 사실은 그루터기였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군대, 삼백 명의 소수 군대가 아니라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 앞에서 풍전등화 같은 그 위기를 맞은 이스라엘의 민족을 구원한 그루터기 같은 사람들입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그 칠천 명 또한, 또한 그루터기입니다. 각 시대가 정말 어렵지만 그 시대에 남겨진 그루터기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목포주안교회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이 목포에 저는 그루터기라고 생각합니다. 시대가 혼란하고 교회가 쇠퇴한다고들 걱정하는 이 시대에 여전히 목포 주안교회에 거룩한 그루터기가 이렇게 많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민교회로 작은 교회이지만 제가 지난주에도 설교를 하면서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습니다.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 하면서 주먹을 이렇게 제가 불끈 쥐고 그리고 왔습니다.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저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목포의 뭐다? 그루터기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내가 목포의 그루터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최후의 자존심입니다. 시대에 주눅들지 않고 목포의 거룩한 그루터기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눈에 보지 않았지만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 보시옵소서. 목포의 그루터기가 이렇게 많이 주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